림쌤의 아더스쿨.
안녕하세요 친구들, 림쌤이에요. 오늘 림쌤이 아주 아주 귀여운 귀요미 친구들을 데려왔어요. 너무너무 쉬운 접기와 간단한 꾸미기로 귀요미 카네이션을 만들어 볼 거예요. 짜잔! 어때요? 너무 귀엽죠? 자, 그럼 부모님이나 선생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러 가볼까요? 출발!
자, 갈색이나 검정색 색종이, 다음 연주황색 색종이, 또 여분의 색종이를 준비해 주세요. 자, 검정색이나 갈색 색종이를 반을 접어 그 기준선으로 또 반을 접고 뒤로 돌려서 반을 접어주세요. 그리고 가운데에 표시를 살짝 한 다음 그 기준선으로 문접기를 해주세요. 자, 그러면 위에는 갈색, 아래는 흰색 이렇게 얼굴이 돼요. 그리고 연주황색 사분의 일 색종이를 풀칠로 쓱쓱 싹싹 한 다음 가운데 네모선에 잘 맞추어 붙여줍니다. 자, 그리고 앞머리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신이 만들고 싶은 머리 모양을 디자인한 다음 가위로 조심조심 오려주세요. 자, 그리고 뒤에 있는 종이를 잘 오려둘게요. 이 종이로 여분의 머리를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앞머리 부분을 풀칠로 잘 고정을 해주고 뒤에도 붙여줍니다. 자, 그러면 네모난 얼굴이 뿅 나오죠? 끝에 모서리 부분은 조금씩 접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어, 림쌤은 똥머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만들고 싶은 자신만의 헤어스타일로 재미있게 만들어 봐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귀요미 친구의 몸을 한번 접어볼게요. 반을 잘 접어주고 그 기준선으로 반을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뒤집어 반대로 반을 접어줍니다. 귀요미 친구의 팔을 만들어 볼게요. 연필선으로 스케치를 한 다음 가위집을 내어주세요. 그런 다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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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접어줍니다. 다음 쓱쓱싹싹 풀칠로 잘 고정해주세요. 자, 그러면 주머니가 있는 몸이 완성이 되었죠? 자, 그런 다음 우리 귀요미 친구의 몸을 예쁘게 꾸며봐요. 자, 카라 접기를 할 건데요. 반을 접은 다음에 카라는 어, 붙어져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꼭 붙어져 있는 부분이 있어야 돼요. 그런 다음 가위로 잘 오려보면 자, 붙어져 있는 예쁜 카라가 완성이 되었죠? 잘 고정을 해주고 그 다음 귀여운 단추도 잘 붙여줍니다. 그리고 손과 귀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두 장을 접은 상태에서 손도 그려주고 귀도 그려주세요. 자, 작은 부분이니까 우리 친구들이 좀 가위질할 때 조심해야겠죠? 손도 오리고 귀도 오려주세요. 그리고 풀칠로 쓱쓱싹싹 잘 붙여주세요. 귀도 뿅 붙여줍니다. 뿅. 자, 다음 카네이션 접기를 한번 해볼게요. 사분의 일 색종이를 사용을 했고요. 기본적으로 튤립 접기를 다 해주세요. 너무 쉽죠? 한 개, 두 개, 세 개 접어줍니다. 자, 그런 다음 팬킹 가위를 사용할 건데요. 자, 우리 친구들이 주의할 점은 그냥 일자로 자르시면 안 되고 이렇게 둥근 부채꼴 모양으로 잘라주셔야 돼요. 팬킹 가위로 팬킹 팬킹 조심조심 부채꼴 모양으로 오려주세요. 자, 곡선으로 팬킹 팬킹 오려줍니다. 자, 세 번째 꽃도 자, 이렇게 오려서 준비해주세요. 자, 다음은 림쌤은 직근을 준비했어요. 자, 그리고 튤립의 꽃을 반을 접어서 약간의 계단 접기를 해서 입체감을 조금 줄게요. 반을 접고 약간 남긴 다음 다시 펼쳐주세요. 자, 목공풀을 이용해서 초록색 직근을 잘 고정해 줍니다. 자, 목공풀은 붙는데 시간이 걸리죠. 자, 이렇게 잘 고정해 주세요. 그런 다음에 얇은 철사를 이용해서 자, 카네이션을 잘 고정을 해줄게요. 얇은 철사가 없다면 우리 친구들은 빵끈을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조심조심, 조심조심 잘 말아주세요. 자, 모양을 잘 만들어준 다음 철사 부분에 리본을 붙여 예쁘게 꾸며줄게요. 우와, 예쁜 카네이션이 완성이 되었네요. 귀요미 얼굴 나와라 뿅! 재밌는 표정을 그려주고 림쌤은 윙크!
스마일. 자신이 그리고 싶은 재밌는 표정으로 재밌게 그려주세요. 머리끈도 예쁘게 붙여주었어요. 자, 귀요미 친구들을 한번 붙여볼까요? 자, 풀칠을 쓱쓱 싹싹 해서 몸을 잘 붙여주고 얼굴도 쓱쓱 싹싹 잘 고정해줍니다. 자, 파스텔을 이용해서 볼도 부끄부끄 예쁘게 칠해주세요. 자, 카드에 입체 하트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빨간색 색종이 세 장을 겹쳐서 접은 다음 하트의 반쪽을 그려주고 잘 오려줍니다. 자, 그러면 하트가 세 개가 나오겠죠? 반이 접힌 하트 양쪽 끝에 하나의 하트를 잘 고정을 해주세요. 그런 다음 풀칠로 위치를 잘 정한 다음 붙여주고 반대쪽도 풀칠을 잘 고정을 해주면 짜자잔! 하트가 뿅뿅! 완성!
자, 오늘 림쌤과 귀요미 카네이션을 만들어 보았어요. 림쌤도 초등학교 다니는 아들이 있는데 제일 기억에 남는 선물은 진심을 담은 편지였어요. 우리 친구들도 부모님이나 선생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할 수 있는 멋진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림쌤은 다음 시간 더욱더 재미있는 미술로 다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응원 댓글은 림쌤에게 슈퍼파워를 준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